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립대학의 강원도 강릉에 있는데요. 사업단장을 맡고 있는 최근표 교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업단장님들이 하는 톡이 있는데요. 이 톡에 오늘 그 워크숍이 있다고 각 대학들이 발표하라고 이렇게 했을 때, 대학 그 단장님께서 한 10분도 안 됐는데 모든 게 나는 교육혁신, 나는 뭐 산학혁신 막 그냥 콱콱콱 들어가는데, 제가 좀 잠깐 이렇게 멈칫하는 시간에 뭐 하나 할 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남은 거 뭐 하라고 몇 개 남았어 이래가지고 저는 딱 찍었는데 그냥 그렇게 찍어서 발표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기타 혁신 중에서 저희는 조금 쉬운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질문을 제가 사회봉사했었는데 전 대학 교수로서 근무하면서 사회봉사를 통한 학생들에 대한 인성교육을 통하고 그 인성교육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아까 울산과학대학에서 취업하는 여러 가지 그런 학생들이 이렇게 겪는 갈등의 부분들이 조금 더 약간 그 성공 사례 같은 작은 그 미약한 주제를 가지고 오늘 제가 발표하게 됐습니다. 우리 대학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도립대학이라고 그래서 뭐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급여에 대한 부분을 도의 재정으로 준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대학의 조직이 굉장히 비효율적인 조직으로 돼 있어서 오늘 그 여러 가지 그 센터에서 하는 일들 보니까 굉장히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에서 가슴이 뭉클할 정도로 느꼈었는데요. 근데 대학의 역할 중에서 저기 제가 있지만 지역 특화 인재 육성이라는 부분을 끊임없이 도에서 강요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제가 발표할 내용 중에 한 꼭지가 사회봉사 부분하고 연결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주제를 잡았습니다. 제가 여기 돼 있지만 지역사회 기반의 사회 책무성 강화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우리 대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발전 계획에 의해서 기타 혁신 부분에서 지역사회 기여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오늘 발표하게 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업단장을 2023년부터 시작하게 됐는데요. 사업단장을 참여하기 전에는 사회봉사센터장, 사회봉사센터장 전에는 대학에 있는 학과장 교수로서 사회봉사 부분을 학생들하고 거의 10여 년 이상을 같은 일을 지속적으로 해왔는데 그 지속적인 효과가 학생들을 지도하는 데 도움이 됐었다. 이런 얘기를 오늘 좀 하고 싶어서 역시 여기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쭉 같은 내용이고 제가 오늘 발표가 제일 짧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쭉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자원봉사를 통한 재학생들의 협업, 소통, 인성 역량 강화인데요. 이 내용이 우리 사업단에 있는 사업계획서에도 그대로 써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이 학생들을 이렇게 가르치고 경험해 봤을 때 꼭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대도시 중심의 대학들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좀 너무 학생이 많은 학생들이 있어서 또 교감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중소도시에 있는 작은 도시에 있는 학생들은 이 부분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진성으로 접근하면 학생들을 확보하는 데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지역사회에서 대학의 이미지, 브랜드에 대한 부분이 되게 강화되기 때문에 학생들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회봉사센터장으로 있을 때 뭘 할까라고 싶어서 맨 아래쪽에 있는 직무 능력 연계해서 자원봉사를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오늘 강의의 내용의 핵심이고요. 제 경험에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희 사회봉사센터가 있고 개별 학과는 11개 학과밖에 되지 않는 입학 정원이 312명밖에 되지 않는 작은 학교입니다. 그리고 학과의 학생들은 35명밖에 안 되는 학생이고요. 또 35명밖에 안 되는 학생이지만 취업률에서는 되게 고민을 많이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째 유형의 학생이 많기 때문에 그 학생들에게 긴장감을 주면서 어떻게 인원을 끌고 가서 취업률 올리느냐가 되게 어려운데요. 학생들은 학교에서 중도 탈락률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학과에 다니고자 하는 자기 만족도가 되게 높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요. 예. 사회봉사센터 주관으로는 일반적으로 타 대학에서 하는 많은 부분에 대한 부분을 그냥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교직원과 같이 해서 전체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학과 직무연계 자원봉사 부분인데요. 아까 뭐 여기에 조리 관련 쪽에 교수님들이 많이 설명을 했었는데 저도 이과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릉에는 되게 유명한 단어 키워드가 커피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라는 키워드가 2009년부터 이 키워드가 강릉의 지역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였는데요. 여기 왼쪽에 있는 다마스 트럭을 제가 2012년도에 제 사비로 들여서 그걸로 레터링을 해가지고 학생들하고 요 작은 차에다가 그 관련된 소모품을 하고 여기 wrapping한 부분을 타고 작은 데 학생들을 네다섯 명을 해서 강릉 시내에 있는 웬만한 그냥 무슨 뭐 미술 전시회나 작은 음악회나 있는 쪽에서 요 차량이 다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하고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자원봉사를 전 학과 학생들이 참여할 정도로 했었고, 이제 점점점 재산이 늘어나고 부품이 늘어나서 차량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 돼서 오른쪽에 있는 차를 하나 또 개인적으로 구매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 차량을 구매해서 저 속에다가 관련된 물품을 싣고 다니는데 이유는 하나입니다. 매번 차에다가 싣고 내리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그냥 싣고 다니자 해가지고 저희 학생들이 지금 현재는 40명입니다만 35명 정도 학생들이 전 학생들이 이 사회봉사에 참여해서 강릉의 여러 가지 지역사회에 관련된 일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학생들이 이제 자원봉사를 통한 내 자신에 대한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한 만족도가 많이 늘어나고 그 늘어남과 동시에 이제 프로가 좀 더 돼가고 성숙돼가고 열정이 생기고 또 졸업할 때쯤 되면 졸업을 하기 싫어서 교수님 저 학교 더 다니면 안 돼요 라고 한 학생들이 한 10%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하고 했었던 이런 내용들인데요. 오른쪽에 있었던 사진이 이 학생이 2015년도에 이제 입학해가지고 이렇게 사회봉사 지금 같은 일을 하면서 했었던 학생이고, 오른쪽에 있었던 사진은 올 하반기에 7월 달에 전체 교직원 워크숍에 우리 총장님께서 이 학생에 대해서 사례 발표로 전체 교직원에게 자기 경험을 이야기하는, 아까 멘토링에서 졸업생이 되게 효과가 좋다 그랬는데 교직원들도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조금 영향을 받았으면 좋겠다 했고, 왼쪽에 있는 학생의 여기 그 가운데 있는 학생이 이 학생인데요. 그래서 요즘에 강릉의 커피를 치면 여기 현재 갤러리 밥스라는 학생이 여기서 이제 대표로 있는데 강원도에서 내비게이션에서 하는 검색 순위 5등입니다. 그만큼 학생들이 굉장히 학생이 아니라 젊은 학생들이 되게 많이 몰려오는데, 이런 학생들을 한 학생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제가 이해했던 자원봉사 부분들을 진실되게 연중으로 꾸준히 하게 되면 그 학생이 자기 부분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들을 또 뭐 요즘에 리빙 랩이라고 쓰는 그런 키워드 검색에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취창업 캠프에서 얻어지는 여러 가지 경험, 이런 경험들이 이 경험 속에서 함께 어울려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해야겠구나라는 상황도 연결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졸업하고도 꾸준히 관련 분야에 대한 열정이 좀 높아져서 그래서 그 지역의 스타로서 어떤 인플루언서로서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영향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오늘 얘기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오른쪽에 맨 아래쪽에 있는 사진이 이제 학생들하고 했었던 내용 중에서 아까 지속적이라고 얘기했었는데요. 혁신 프로그램에서 혁신 사업비로 지출할 수 있는 부분도 일부 있습니다만 학교 교비로서도 함께 투입해서 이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아래에 있는 이 대회를 이제 2011년부터 이 대회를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전국적인 대회로 지금은 자리 잡았고, 그다음 이것을 할 때 모든 운영은 학생들이 전체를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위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맨 그 오른 여기 이쪽에 여기가 저희 학생들 부스인데요. 그래서 이 부스를 운영하려면 사실은 학생들이 요즘에 자원봉사한다 하게 되면 얼마 줘요? 뭐 금전적인 거, 뭐 마일리지 포인트로 장학금 얼마 줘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갈등이 있는데 저런 부분들을 짐을 싸서 준비하고 실행하는 거를 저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처음부터 어떤 장소에서 어떤 광고 마케팅을 통해서 어떤 테이블을 해서 그 위에서 준비를 뭘 해가지고 일반 관광객들하고 시민들하고 어떻게 접촉해서 거기서 무슨 효과를 얻어서 애들이 나중에 정리를 어떻게 하고 짐을 다시 회수하고 이런 부분들을 학생들이 전체를 다 관계해서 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일회성 자원봉사보다는 굉장히 아주 완벽하게 얻을 수 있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저는 이제 이 학생들을 통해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1학년 학생들이 다시 2학년이 되면 자기가 주인인지 알고요. 그 주인인지 알아서 준비를 잘해서 학생들하고 서로 교감하고 학생들하고 같이 준비하고 하다 보면 그 속에서 학생들이 또 역시 결성력도 생기고 소통력도 생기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그거는 뭐 전국적인 커피 대회 사진인데요. 예, 저 부분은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분에 같이 대회 응시하게 되는데 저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같이 여기에 메인으로 참여해서 나중에 그런 스타가 되는 것도 자기가 여기서 꿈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혁신 제가 1사업, 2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사업에서 조금 광역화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뭐 강원도가 작은 시도기 때문에 18개 시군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의 브랜드 가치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역의 작은 도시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문화적인 컨텐츠를 자기가 취창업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자기가 실제적인 부분으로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을 참여하게 하자라고 해서 자원봉사 키워드를 가져가지만 그 자원봉사를 하면서 학생들하고 같이 움직이면서 그 축제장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들을 학생들이 또 가르치는 같이 경험하게 하는 일들을 또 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18개 시군에서 강원도립대를 오게 되는데 저희 학생의 312명 중에서 80%는 이제 강원도 학생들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에게 지방 소멸 도시하고 연결될 수 있어서 그래서 그쪽에서 학생들이 정착할 수 있게 하는 거기 도립대학의 책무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올해부터는 조금 넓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양양의 송이 축제도 저 학생이 들고 있는 게 송이인데요. 그래서 이제 송이를 가지고 축제 자원봉사로 참여하지만 이 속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지역에 있는 문화적인 콘텐츠들이 사업 비즈니스 모델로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가를 제가 학생들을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자원봉사도 하고 그 속에서 학습도 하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 가운데 있는 사진은 이제 평창의 송어축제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다마스 소형 차량이어서 약간 고물 트럭에서 이제는 이제 여기 있는 푸드 트럭까지 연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도 좀 넣어서 그래서 굉장히 눈 오는 날에 아주 정서적으로 재밌게 자원봉사 했었습니다. 맨 아래쪽에 있는 게 태백산 눈꽃 축제인데 얼음 조각하는 경연장입니다. 저 사진은 조금 화려하죠. 예쁘게 나왔습니다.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태백에 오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차장에서 올라가는데 그 앞에서 학생들이 자원봉사를 이틀 동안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틀 동안 진행하면서 하루에 한 1,500명 정도를 이 차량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지나가면서 손에 주어지는 커피 한 잔이 오는 사람이 굉장히 위안을 주고 또 역시 자원봉사 하지만 또 타이밍적으로 애들하고 분리해서 거기 있는 문화적인 컨텐츠라고 하는 그런 지역사회에서 비즈니스 모델로 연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을 학생들하고 같이 가르치면서 그래서 그 속에서 애들이 다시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연결할 수 있는 작은 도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다른 학과들도 이건 공공인재융합과는 사회복지과 친구들인데요. 사회복지과 친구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사회복지사 관련 프로그램에 자원봉사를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소방환경방재과들은 뭐 불난 어떤 그런 곳에 가서 그런 자원봉사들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런 거 치우면서 부모들의 항의도 있었습니다만 자원봉사를 통해서 학생들이 지역사회에 하는 그런 상생 프로그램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레저스포츠과는 해변 쪽에서 그런 관련된 아르바이트도 많이 하는데 그런 쪽에서 이제 해변하고 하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학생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자율적이고 자발적인 학생 참여로 대학의 사회적 책무를 완수한다. 그리고 오른쪽 연결된 직무 능력 연계로 봉사활동 참여로 학생들의 취업 역량을 강화한다. 뭐 이런 작은 학교에서 이루어졌던 그런 지역사회 기여에 대해서 발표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